안녕하세요. 디자이너 야우입니다. 포토샵에서 무언가 완성한다는 것은 이미지를 선택하고 그 선택된 영역에 효과를 적용해서 최종 결과물을 만들어가는 것을 말합니다. 그만큼 선택과 관련된 도구들은 포토샵에서 작업의 시작과도 같은 역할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 포토샵의 선택과 관련된 도구들 중 기본적인 도구라고 할 수 있는 선택 윤곽 도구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선택 윤곽 도구란 무엇일까요? 선택 윤곽 도구란 특정한 모양의 선택 영역을 지정할 때 사용하는 도구를 말합니다. 연필로 그리듯이 자유롭게 선택 영역을 지정할 수 있는 기능은 아니지만 정해진 모양으로 선택 영역을 지정할 수 있는 그런 도구들입니다. 선택 윤곽 도구. 선택 윤곽 도구에는 총 네 가지의 도구가 있습니다. 사각형 영역을 만드는 사각형 선택 윤곽 도구, 원형 영역을 만드는 원형 선택 윤곽 도구, 높이 일 픽셀의 가로로 긴 영역을 만드는 단일행 선택 윤곽 도구, 폭 일 픽셀의 세로로 긴 영역을 만드는 단일열 선택 윤곽 도구, 단일행, 단일열 선택 윤곽 도구는 확대해보면 이렇게 일 픽셀의 긴 선택 영역이 지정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선택 영역의 지정, 이동, 그리고 해제. 지정. 클릭 드래그를 이용해 선택 영역을 지정할 수 있습니다. 이동. 이미 선택된 영역을 클릭 드래그를 하여 영역의 위치를 이동할 수 있습니다. 해제. 지정된 영역 이외의 곳을 클릭하여 영역을 해제할 수 있습니다. 이 방법 이외에도 선택 영역을 해제하는 다양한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마우스 우클릭을 이용해 선택 영역을 해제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단축키 컨트롤 D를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저는 단축키 또는 선택 영역 이외의 곳을 클릭하여 영역을 해제하는 방법을 주로 사용합니다. 단축키. 선택 영역을 지정할 때 사용하는 단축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포토샵의 대부분의 도구들은 키보드 Shift와 Alt를 이용해 단축 기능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Shift는 정사각, 정원으로 선택 영역을 만들 수 있게 도와줍니다. Alt를 이용하면 내가 클릭한 부분을 중심으로 하는 선택 영역을 만들 수 있습니다. 키를 먼저 누르고 드래그 해도 되고 드래그 중 키를 눌러도 동일하게 효과가 적용됩니다. Shift와 Alt를 함께 눌러 단축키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함께 누를 경우 두 가지 기능이 같이 동작합니다. Shift가 정사각, 정원을 만들어주는 기능이었고 Alt가 내가 클릭한 부분을 중심으로 하는 선택 영역을 만들어주는 각각의 기능이었다면 Shift와 Alt를 함께 누르면 클릭한 부분을 시작점으로 하는 정사각, 정원의 선택 영역이 만들어집니다. 옵션바.
모든 도구에는 상단 메뉴바 바로 아래 옵션바라는 것이 존재합니다. 이 옵션바에서는 도구들을 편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그 도구와 관련된 편의 기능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옵션바와 세부 기능. 첫 번째 아이콘은 기본값으로 드래그 할 때마다 새롭게 선택 영역이 지정됩니다. 두 번째 아이콘은 선택할 때마다 기존 선택 영역에 새로운 선택 영역이 추가됩니다. 세 번째 아이콘은 기존 선택 영역에 새롭게 선택된 영역이 제외됩니다. 네 번째 아이콘은 기존 선택 영역과 새로운 선택 영역이 교차되는 부분만을 남깁니다. 옵션바의 아이콘을 클릭하지 않더라도 단축키를 이용해서 일시적으로 이 기능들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옵션바를 이용하면 기능을 바꿀 때마다 해당 아이콘을 클릭해 줘야 하지만 단축키를 이용하면 단축키 사용이 끝나면 기본값인 첫 번째 아이콘, 새 선택 영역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단축키를 사용할 때 마우스 포인트의 모양과 옵션바의 아이콘이 순간순간 바뀌는 것으로 현재 사용하고 있는 기능이 무엇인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페더. 페더는 선택 영역의 가장자리를 부드럽게 처리하는 기능입니다. 페더 값이 높을수록 선택 영역 주변의 흐려짐이 강해지고 곡면값이 커집니다. Anti-Alias. Anti-Alias는 가장자리 처리 방식을 설정해줍니다. 체크되어 있는 상태가 기본값으로 체크 시 가장자리 경계를 부드럽게 표현합니다. 이 기능은 곡면값이 있는 선택 영역이 있을 때만 활성화됩니다. 스타일. 표준이 기본값으로 자유롭게 선택 영역을 지정할 수 있습니다. 고정비. 폭과 높이를 입력하면 그 고정 비율로만 선택 영역이 지정됩니다. 크기 고정. 입력한 크기로만 선택 영역이 지정됩니다. 그리고 중간의 교체 아이콘을 이용해 폭과 높이를 쉽게 바꿀 수 있습니다. 선택과 마스크. 머리카락과 같이 섬세한 선택 영역을 지정할 때 사용하며 이전 버전에서는 가장자리 다듬기라고 표시되었습니다. 맺은말. 지금까지 이렇게 선택 윤곽 도구 네 가지와 단축키 그리고 옵션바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어, 단축키에 대해서 길게 설명하였지만 이번 강의에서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 건 선택 윤곽 도구의 기능적인 측면이지 이 기능을 사용하기 위해서 이런 단축키를 배워야 한다는 것은 아닙니다. 단축키를 배우면 물론 편하고 좋겠지만 몰라도 전혀 상관없습니다. 처음에는 포토샵을 가볍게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관심이 있고 재미있는 기능들 위주로 말이죠. 채워나가는 것은 나중에 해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것보다 중요한 건 포토샵에 대한 지금의 내 관심과 흥미를 이어가는 거라고 생각해요. 그 과정에서 제 강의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겠습니다. 강의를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디자이너 야우였습니다. 고맙습니다.